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분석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우연히 클릭하신 이 방송 하나가 여러분들 투자 인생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울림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투자에 있어서 두 가지 측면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자산 운용이고요. 두 번째는 SPY를 투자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ETF 운용사들의 이름이 자산 운용사거든요. 자산을 운용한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ETF를 산다라고 하는 것에 비추어 보면 여러 가지 ETF로 인해서 자산을 운용할 수 있게 구성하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근데 SPY는 투자한다라는 개념을 씁니다. 실제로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현업에서 SPY를 투자하는 부자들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정말 단 한 명도 없는데 실제로 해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워낙 쉽게 접하실 수 있고 장기적인 경제적인 뭐 자유 이런 뭐 현혹되는 문구들에 낚여서 투자를 해보시게 되면 생각보다 만만치 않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한 달 사이에 9% 빠지고요. 또 8% 오르는 것처럼 보이다가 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5%, 마이너스 0.1% 생각보다 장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투자한다라는 것이 쉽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최대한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서 자산을 운용한다라는 측면에서 접근해 보면 공격적인 성향과 안정적인 성향을 적절히 구축하면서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자산까지 이 형태를 구성해 놓으면 자기들끼리 막 움직이면서 20% 이상 결국 오르게 됩니다. 물론 환율적인 측면을 뺀다라고 하더라도 15% 이상 수익이 났었고요. 그리고 리츠까지 지금 최근에 올라오면서 결국 25% 이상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 현재 포트폴리오거든요. 자, 그러면서 25년에 새로 개편을 했습니다. 얼마나 이 포트가 <laughs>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냐면은요. 이거를 제가 일주일 전에 샀던 포트고요. 이거는 최근에 제 카페에서 인증해 주신 우리 소중한 구독자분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일주일 전과 시장이 많이 바뀌었어요. 지수는 하락하고 채권, 그 다음에 리츠는 올라왔습니다. 실제로 리츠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이 가장 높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일주일 전에 산 제 포트고요. 이게 일주일 후에 산 고객님, <laughs> 구독자 포트인데, 평가손익 보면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그다음 플러스 이렇게 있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지만 실제로 플러스 난 것이 비중이 크다 보니까 이게 타이밍에 대한 리스크를 줄여주는 겁니다. 시장은 실제로 일주일 동안 바뀌었지만 리츠는 상승했고요. 리츠는 상승했기 때문에 단가가 높아져서 마이너스지만 대신에 시장이 떨어지고 오르고 하면서 다른 종목들이 또 오르고 떨어지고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언제 들어가도 안정적으로 이 비중 조절만 잘 한다라고 한다면은 자산 운용 측면에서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돈을 모아갈 수 있는 대표적인 전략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에 특징은 한 번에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한 달, 두 달 혹은 3개월 운영을 하다 보면 하나가 좀 아픈 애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추가적인 매수를 할 때 걔를 집중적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라고 하는 그 거창한 용어의 이면에는 싼 거를 사고 높은 거를 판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슈드도 마찬가지고요. 대표적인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할 때 비싼 거를 팔고 싼 거를 사는 건데 우리는 비싼 거를 사고 싼 거를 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엇갈리는 거거든요. 이게 자산 운용의 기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PY를 투자하신다는 건요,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건 투자라는 말을 쓰고요. 얘는 운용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자산운용사의 이름이 왜 자산운용사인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최근에 시장이 또 이렇게 3일 연속으로 4일 연속으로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더 많이 빠졌고요. 자, 그러면서 KODEX Active Covered Call을 제가 추천드린 이후로 타미당도 마찬가지로 빠졌고 다 빠졌지만 이게 3일 동안도 빠지니까 이걸 왜 추천했냐라고도 하시는 거거든요. 포트폴리오를 하나만 가져가시면 충분히 그런 이슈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 포트폴리오를 같이 가져가잖아요. 그러면 리츠는 또 올라온단 말이죠. 비중 차이에 있어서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섞어서 가져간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보유한다라고 한다면 이게 빠지면 얘가 오르고요. 또 마찬가지로 시장이 좀 좋아져서 이런 것들이 S&P 기반의 covered call active가 올라오게 되면 얘는 또 빠질 거고요. 이 두 가지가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움직인다라는 거거든요. 하나 더. 최근에 앞서 보셨던 것처럼 기술주가 4일 연속 하락했어요. 이거 시장에서 하락할 수 있죠. 이렇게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 좀 그렇지만 밀렸단 말이죠. 오늘 장중에 5%까지 빠졌다가 1.8%, 1.6%인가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마감을 한 상태였어요. 자, 반대로, 리츠가 아니라 covered call 채권입니다. 채권은 또 반대로 올라왔단 말이죠. 포트폴리오에 4개 다 들어가 있거든요. 서로 상쇄하면서 서로 자산의 약점을 보완하면서 같이 가는 겁니다. 한 번에 무너지나요? 한 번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상관관계를 바탕으로 한 투자는요, 포트폴리오에서 기본이고요. 뭐 증권사뿐만 아니라 자산을 운용하는 큰 기업들 혹은 뭐 헤지펀드들 뭐 다 이렇게 운용을 하는 겁니다. 나머지가 코미당이나 에미당 같은 것들로 배당으로 성장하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시간만 지나면 성장하게 되는 거죠. 채권 혼합이 있으면은 또 채권의 이자가 나올 거고요. 이렇게 자산을 운용한다라는 스타일로 접근하시면은 시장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내 본업에 집중하면서 나중에 한 3개월 뒤에 돌아봤을 때 빠진 것들을 메꾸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가지가 엇갈려 있지만 중요한 기점은 바로 9월, 10월, 11월이었습니다. 24년 9월에 이때 있었던 거는 미국의 금리 인하가 있었고요. 금리 인하를 하면서 6주 뒤에 성명서를 발표할 때, 4주 뒤에 성명서를 발표할 때 앞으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신중하겠다라고 오히려 역습을 하게 되는 그런 연준의 입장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요 초록색이 리츠고요. 리츠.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이 S&P 500입니다. S&P 500입니다. S&P, SPY. 보세요. 잘 나가던 SPY는 이렇게 변동성은 있었지만 계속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요. 금리 인하가 없다라고 해버리니까 또 실제로 이 리츠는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죠. 자, 그러면서 계속 올라가는 게 바로 금입니다.
세 가지. 세 가지를 포트에 동시에 담는 전략을 많이들 사용하시죠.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시장이 좀 올라올 때는 얘가 이제 올라올 거 아닙니까? 얘는 올라와 있죠. 그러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재밌지 않나요? 하락했던 자산들이, 상승했던 자산들이 세 가지가 서로 각기 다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시장에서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자산들은 성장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살아남기만 한다라고 한다면 올라올 수 있는 거죠. 포트폴리오 구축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SPY에 투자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보시면 22년부터 24년까지만 그려놨기에 이렇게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죠. 길게 늘려보면 2017년부터 현재까지 시점을 보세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S&P의 연간 10% 상승률은 당연히 이렇게 올라가지만 중간에 과정들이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내가 이걸 버틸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올라가는 것처럼 막 좋다라고 하다가 실제로 투입했던 것보다 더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중간에 아주 많은 변곡점들이 있는데 이거를 극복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1년을 투자해도 2년을 투자해도 3년까지 투자해도 오히려 적자를 보는 이런 시기도 있단 말이죠. 지금이야 기술주들의 어떤 그 뭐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오르는 그 시점에 있고 우리가 미국 투자를 시작한 때도 요때기 때문에 장밋빛 미래만 꿈꾸면서 SPY를 모아가면 경제적인 자유를 이룰 수 있습니다라는 그 쉬운 문구들에 현혹되기가 쉬운데 결과적으로 제가 한 15년 이상 현업에 몸 담아서 돌이켜보면 이렇게 투자하는 게 결코 만만치 않단 말이죠. 매우 어려운 스킴입니다. 어렵고요. 이렇게 모아가는 10억 이상 자산가는 전 한 명도 못 봤다라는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현업에서는 없어요. 3일 만에 투자하고 후회하는 게 태반이고요. 한 달 버티시는 분 잘 없습니다. 그러다가 뭐 연금이나 IRP나 혹은 뭐 ISA에서는 어쩔 수 없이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모아가시는 분들은 간혹 있긴 하지만 대부분 다 소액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납입 한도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또 그렇습니다. 연금과 ISA는 최고의 혜택이었던 거고요. 왜냐하면 강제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게 만들어 주잖아요. 이렇게 좀 보시면은 투자를 하는 것이 내 성향에 맞는 것인가, 혹은 또 이렇게 맞는 부분도 있잖아요. 아니면 자산 운용 측면에서 또 맞는 것인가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으로 이렇게 오르는 상승폭을 알고 있지만 내가 들어간 시점이 여기다라는 것을 장담할 수 없고 여기에서 들어간다라고 하면 또 다른 얘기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늦지 않았어요. 아직 우리는 상승 국면에 있다 보니까 손해도 아닐 거고 대부분 이익이실 거고 시작하신 분들한테는 좀 더 어떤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좀 드리고 싶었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5일 동안 빠지고 나면요 또 불안해요. 댓글도 무섭고요. 저는 이렇게 투자라고 한 적이 없는데 저를 원망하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다우존스 배당주고요. 얘는 이제 S&P 500에 투자하는 겁니다. 5일 연속으로 시간에 뭐 돌이켜 봐도 어떤 게 여러분들이 성향에 맞으시나요?
제가 자주 보여드리고 뒤에 있나? 모르겠지만 14년 연속으로 놓고 보면요. S&P 500과 슈드의 수익률 차이는 1%입니다. 1% 연간으로. 뭐 크게 인생이 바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5%씩 빠지면 그 인생이 바뀔 수 있죠. 1억씩 투자하게 되면. 아무튼 이 배당주의 컨셉이 결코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 실제로 현업에서는 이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연평균으로 10% 올랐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싸게 사는 게 좋은 거예요. 무조건. 돈을 모아서 슈드를 사는 게 나을까요? 라는 질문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자, 26억에 사느냐 28억에 사느냐 하거든요. 왜냐면 배당을 1달러 받을 때. 그러면 뭐 돈 모아서 35억에 사면은 더 나은 거 아닙니까? 더 많은 종목을. 근데 가격은 또 올라 있는 거죠. 시가 배당률도 그만큼 떨어져 있는 겁니다. 비싸게 산 거죠. 월세를 마찬가지로 100만 원씩 받는데 26억에 산 사람, 28억에 산 사람, 여기 35억에 산 사람. 어떤 거 선택하실 겁니까? 여러분들 아파트 살 때 35억에 사고 싶으신가요? 아니 빨리 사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10년 동안 그렇게 해왔으니까 연평균으로 10%씩 올랐으니까요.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불확실성을 확실한 것으로 바꾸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고, 주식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게 불확실성이잖아요. 그 부분을 확실하게 바꿔주는 게 배당주 아니겠습니까? 물론 과거에 이랬는데 앞으로 그럴 것이냐, 또 중간에 흐름이 너무 안 좋으면 바꿔 타야죠. 그렇지만 S&P 500을 투자하는 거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챌린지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정말 투자랑 자산 운용은 완전 다른 개념이다라는 거죠. 저같이 롱런 할 수 있는 사람, 그 주식 방송을 저처럼 7년, 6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물론 여러 가지 재테크 방송도 많이 하지만 저처럼 한 우물만 파는 사람들이 롱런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헤지입니다. 헤지. 여러 가지 상품들을 같이 움직일 수 있게 시장이 죽지 않는 거가 목적입니다. 그래서 10년 뒤에 2.6달러 페이스라는 거죠. 10년 전에 0.4달러였거든요. 지금 현재 1달러고요. 또 연평균 10%씩 성장하다 보면 10년 뒤에는 2.6이거든요. 빨리 사서 26억에 앉아 있으면은 나중에는 260% 더 많이 준다라는 건데 왜 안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지표들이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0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은 11%, 5년 동안 11%, 3년 동안 10%, TTM으로 보면 12%, 그다음에 배당 수익률 자체도 3.5%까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연속으로 성장한 배당 13년, 성장한 거 13년. 갑자기 내가 들어갔을 때 떨어졌다? 그러면 <laughs> 내가 재수가 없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설프게 들어가서 5%를 손실 보게 되면요, 회복하는데 더 오래 걸리고요. 실제로 2, 3년 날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죠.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 아크엑스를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거든요. 근데 지금 주가 좀 많이 밀려있는 상태예요. 타이밍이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데 정말 부자들은 이런 걸 원합니다. 진짜로 되게 신기하죠. 그러니까 팔란티어 이런 것도 제가 대박 냈기 때문에 관심이 있어서 아크엑스를 많이 보고 있는데, 팔란티어가 여기 들어가 있는 비중의 한 4% 되거든요. 로켓랩이 8%고요. 얘가 이리듐이 9%입니다. 그러니까 팔란티어보다 더 좋은 종목들이 있다라는 거죠. 캐시우드가 보기에는요.
그래서 AI와 인공지능인데, 인공지능을 결국 위성으로 쏘아 올려서 정보 데이터에 대한 수집을 AI로 하겠다라는 건데, 중국과 미국은 지금 위성 실시간 정보 수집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각국의 명운을 걸고 있죠. 최근 전쟁도 팔란티어 같은, 옛날 록히드 마틴은 미사일 뻥뻥뻥 쏘는데 팔란티어는 이 행동 반경을 예측하고 어디에 적이 있을 거야, 여기서 지뢰를 설치해, 드론 여기다 보내, 그러면 오다가 밟을 거야, 뭐 이렇게 데이터를 바탕으로 예측을 해서 소프트웨어 솔루션으로 구현해내는 게 바로 팔란티어고요. 록히드 마틴의 미사일, 최첨단 미사일 이런 건데 주가가 최근에 폭락하고 얘는 급등했었죠. 물론 얘가 최근에 좀 빠지긴 했었습니다만 시장의 흐름이 바뀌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AI를 바탕으로 한 인공지능, 인공위성 관련돼서 선점한다라는 것은 중국과 미국의 데이터 싸움에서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할 거고, 앞으로 이 산업을 또 이끌 수 있는 이런 패권 전쟁에 있는 종목들을 또 많이 찾는 거거든요. 또 올라갈 때 또 무섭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초입 아닙니까? 초입, 상승 초입 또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는 거죠. SPY를 장기 투자할 바에는요. 근데 물론 슈드는 다릅니다. 슈드는 장기 투자해야 돼요. 성장하는 반려 ETF 같은 느낌이니까. 맥스 같은 거 차라리 QQQ 나스닥 할 바에 오히려 집중된 포커스에 있는 이 맥스가 훨씬 낫다라는 생각입니다. 이런 거가 최근에 또 빅테크에 올인되어 있는 20개 종목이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비중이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빅테크들에 다 들어가 있고요. 엣지를 추구하실 거면 SPY를 모아가시는 것보다 <laughs> 제가 보기에 어차피 SPY 안에서도 빅테크가 다 이끌어가는 게 SPY 500개 종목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더 집중된 종목들로 장기 투자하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판단입니다. 슈드를 기본적으로 가져가시고 아니면은 요런 엣지 자산을 추가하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포트폴리오를 운영해서 요렇게 가서 장기적으로 성과를 추구하시거나 배당을 받으면서, 전 두 가지 다 하고 있잖아요. 제 계좌에서는 이거 하고 있고 와이프 계좌에서는 이거 하고 있고요. 둘 다 매력이 있어요. 둘 다 포기 못하는 겁니다. 이게 정말 현실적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냥 SPY를 10년 모아가면 몇 억이 됩니다. 몇 억으로 은퇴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그냥 약간 보면 그 다큐멘터리 아닙니까? 그건 약간 좀. 한국에서는 ACE 빅테크 탑플러스라는 종목이 있다라고 설명을 많이 드렸고요. 그리고 앞서 보셨던 두 가지 그 슈드나 포트폴리오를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이 좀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제피가 또 정말 괜찮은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주가 52주 레인지를 보면 그 변동성 심하던 시장에서 50 한 7불을 중심으로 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3%씩 움직였고요. 배당은 7%인데 이게 12%에서 빠진 거거든요. 주가는 이렇게 움직이다가 지금 뭐 약간 고점 부근 혹은 중간 정도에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제피를 사면 매월 배당을 주잖아요. 매월 배당으로 내가 사고 싶은 거를 사면 되는 거예요. 슈드의 지루함을 좀 없애주는 거죠. 3개월마다 배당 나오고 주가도 진짜 안 오르고 재미도 없으니까 이제 자산을 모아가서 노후를 대비하는 목적이니까 장기로 투자는 하겠는데 너무 재미가 없으니까 제피를 같이 섞는데 이게 정말 쏠쏠합니다. 그래서 배당금 나오는 걸로 빅테크를 사거나 앞서 보셨던 것처럼 ARKX나 아니면 맥스 같은 신산업에 투자하거나 JP를 재투자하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아니면 나 살 거 너무 없다, 슈드가 빠져있더라 하면 슈드를 사는 거고요. 배당 성장 10%가 결코 나쁜 숫자가 아니다라는 거, 슈드와 SPY를 10년, 14년 동안 비교해 놓고 보면 QQQ는 나스닥의 최근 기술주의 폭발적인 상승 때문에 조금 다른 길을 걷고 있긴 하지만 SPY와 SCHD 같은 경우에는 연간으로 환산한 수익률 자체는 14.91, 13.1%, 1.8% 정도 차이가 나네요, 연간으로. 근데 이런 거에 투자하실 건지 이런 거에 투자할 건지 좀 고민해 보셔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SPY의 배당 수익률 자체는 너무 낮습니다. 그렇지만 성장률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데요. 3.5%에서 시작하는 10%와 1.17%에서 시작하는 이 6%, 7%는 좀 다르다라는 개념을 바탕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에 있는 게 배당입니다. 참고로 이 사이에 있는 것이 가격 오른 것과 총수익률 사이에 있는 것이 배당. 나스닥은 배당이 별로 없었네요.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슈드의 포트폴리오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좀 안 좋다라고 하면 MMF 같은 단기채를 늘려요. 실제로 이렇게 좀 늘리면서 정말 극안정형 주의로서 14년 동안 왕좌를 차지했다라고 하는 것이 슈드의 가장 큰 믿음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제약바이오 같은 것도 제가 지난 방송에 소개시켜드렸지만 이렇게 유나이티드 헬스가 7.8% 빠지고 이런 와중에 또 배당은 제약바이오는 경기가 아무리 좋아도 꾸준히 매출이 나오는, 그리고 배당 수익률이 기본적으로 바탕이 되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면은 그만큼 시가 배당률이라는 것이 늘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포인트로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조금 밀렸다라고 한다면 담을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제약바이오가 슈드나 방어주 혹은 배당주의 필수적인 포트폴리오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배당 수익률을 보세요. 시가총액이 10조 넘어가는 종목들이 배당을 이렇게 많이 주기 쉽지 않거든요. 성장도 해야 되고. 근데 보면 화이자가 슈드 포트폴리오에 지금 1위거든요. 슈드 포트폴리오 1위. 여기 슈드 포트폴리오입니다. 한번 쭉 보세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딴 데서 보기 쉽지 않은 <laughs> 포트폴리오입니다. 코카콜라도 여기 있네요. 주가 최근에 10% 오른 6.54%잖아요. 6.54%. 그러면서 화이자 주가가 밀렸지만 배당 수익률 측면에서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 포지션 아마 늘릴 겁니다. 그래서 계속 길리어드 사이언스 같은 건 계속 오른다라는 거. 이런 제약주 바이오주를 결코 배제하고는 또 배당이나 방어주를 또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한번 포커스 삼아서 말씀드렸던 거고, 이 브리스톨 마이어스도 계속해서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종목인데 1년 동안에 14%나 올랐고 배당도 4.44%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보시고 배당이 이렇게 성장한다라는 거, 그리고 뭐 배당 등급도 아까 SPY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8년 동안 성장하는 거, 그다음에 배당 성장하는 것도 7.5%씩 성장합니다. 5년 동안 연평균으로요. 화이자도 엄청 멋있죠. 849년에 설립된 회사인데 이렇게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미국에는 이런 회사들이 참 많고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산 운용과 뭐 투자 이런 좀 거창한 말씀을 드렸지만 결과적으로 코카콜라 같이 62년에 배당을 성장하는 종목에 투자하느냐 보시면 한번 좀 빨리 움직여서 죄송합니다. 코카콜라 4위에 있어요. <laughs> 배당이 62년 동안 지급된 회사인 거죠. 62년 동안. 그래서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올 거냐, 아니면은 꾸준하게 참다가 한 번에 올라올 거냐, 여러분들 성향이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게 틀렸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 보통의 우리 한국 사람들의 인생 사이클에서 이거를 참는 시점에서 빼야 되거나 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이거 될 줄도 모르는 거고 여러 가지 불확실성을 감내할 수 있는 수준에서 투자를 안 할 수는 없고 일부 포트폴리오를 빼서 투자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데 포트폴리오 100%가 여기 들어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또 약간은 또 애매할 수 있습니다. 코인 같은 거 한 방을 노리고 투자하는 거는요, 여러분들의 5년을 또 갉아먹을 수 있는 아주 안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300만 원 투자했는데 지금 180만 원 남았거든요. 너무 피곤해요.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만약에 3천만 원이었고 3억이었다라고 한다면은 인생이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한국판 슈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실제로 타는 거의 이제 뭐 제가 소개시켜드릴 일은 잘 없을 것 같고요. 솔 같은 것도 뭐 크게 메리트가 있나 싶은데 ACE나 KODEX는 중간 배당입니다. 15일 배당이 되게 메리트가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는 마지막 영업일에 배당 나오는 것들이 많단 말이죠. 그래서 15일로 하는 것들, 상장일이 가장 오래된 ACE, 그 다음에 수수료가 제일 싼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한번 둘 다 유심히 살펴보시고요. 분배금 변동 가능한 부분도 있으니까 제가 요거는 좀 옛날에 갖고 온 거라서 바뀔 수 있습니다. 좀 참고하셔서 배당 기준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배당 받으면서 투자하는 것이 또 중요해요. 재미가 또 있거든요. 좀 보시면서 오늘의 긴 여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뭐 제 생각이 100% 맞지도 않고 저도 뭐 시행착오를 겪은 상황에서 이렇게 피를 토하면서 매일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것만 뽑아가시면 됩니다. 참고로요. 악플은 좀 자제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